이제 잠시 후 NC 다이노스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창원 NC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마운드에는 리오스 선수입니다. 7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볼, 볼카운트 1-1. 3구 기다립니다. 3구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다음 타자는 정근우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몸쪽 공 2루수 잡아서 2루 그리고 1루 더블 플레이.
지금은 깔끔한 수비가 연결되었습니다.
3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초구 스윙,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2구 맞겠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1-1입니다. 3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좌익수 담장 근처 타자 주자 1루까지. 첫 타석에 2루타입니다.
아주 좋은 방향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득점권 상황에서 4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2루. 초구 초구 때립니다. 유격수 몸을 날렸습니다만 빠져나가는 타구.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홈으로 옵니다. 한 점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 점수는 1대0. 타석의 5번 타자 김용철 선수입니다. 초구 스윙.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 빠졌습니다. 1-2. 4구째 2루수 땅볼. 2루수가 잡아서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자, NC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우익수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한 점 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2번 타자 이종욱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조금 이 숫자가 어울리지 않는 선수들이 몇 명 있어요, 지금.
1루에서 아웃, 투아웃. 타석에는 헤임즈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데스파이네 선수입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헤임즈.
아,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
타석의 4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초구 스윙 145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 잡았고요. 아웃! 3아웃. 스코어는 1대1 동점. 8회 초로 가겠습니다. 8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타석의 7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지금 공은 체인지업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2구 바깥쪽 투볼입니다.
지금 공은 체인지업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아, 높죠. 이렇게 되면 3볼이에요. 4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 3-1. 3-1. 5구를 때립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아웃! 이병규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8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입니다. 초구는 변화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몸쪽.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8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개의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동진우 선수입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양준혁이 잡았습니다. 6번 타자 이병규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강민호 선수입니다. 때렸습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강민호!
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
타석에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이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연속 안타가 나오는 NC 다이노스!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타석의 8번 타자 김주찬 선수입니다. 초구는 바깥쪽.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안 맞을 때는 이렇게 작전을 걸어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3루수 아웃! 3아웃. 스코어는 2대1 한 점 차 NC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2구 맞겠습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카운트가 몰리다 보니까 많이 벗어나는 공에 배트가 나오고 말았어요. 지금은요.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전준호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왼쪽 갑니다. 아웃! 강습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다음 타자는 정근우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NC의 두 번째 투수 선동열 선수입니다. 2루 땅볼 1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3아웃 됐습니다. 경기 종료. 오늘 경기 NC 다이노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